할렐루야. 네, 오늘도 주의 말씀을 사모하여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축복합니다. 네, 오늘 우리 함께 역대하 9장에 있는 내용 나눌 텐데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당연히 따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아무리 그가 왕이다 할지라도 그 모든 왕으로서의 그 다스리는 그 모든 권한과 통치권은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께로부터 그것을 위임받은 것이었습니다. 때문에 이 이스라엘의 왕은 그가 아무리 자신이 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라서 그 나라를, 그의 백성들을 다스려야 됐습니다. 그래서 왕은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왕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에 준행하고 그것을 잘 따라야 했던 것입니다. 이런 점에 있어서 솔로몬과 그의 나라는 그동안 전성기를 거쳐왔지만 오늘 본문에서부터는 이제 내리막길을 걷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솔로몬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준행하지 아니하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왕을 향한 어떤 말씀이 왕들에게 있었는가? 그 말씀은 신명기 17장 16절과 17절에서 말해줍니다. 크게 세 가지의 금기사항을 말하고 있는 그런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신명기 17장 16절 17절입니다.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아멘. 그래서 이것을 정리해 보면은 세 가지 정도를 생각할 수 있죠. 하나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좋은 병마를 얻기 위해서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는 일을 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꺼내어 주셨던 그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는 그런 일을 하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내를 많이 두지 말 것과 그리고 은금을 많이 쌓지 말아라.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하나님의 말씀, 병마를 많이 두지 말고 또 병마를 두기 위해서 애굽에 가지 말라 하신 것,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하신 것, 은금을 쌓지 말라 하신 것에 대해서 이 솔로몬이 어떠한 모습을 보였는가, 오늘 본문으로 함께 나아가길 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13절에서 21절의 내용은 솔로몬 왕이 얼마나 많은 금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긴 구절에 걸쳐서 묘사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가 소유했던 금들에 대한 그 목록을 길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20절을 보게 되면 솔로몬이 금과 은을 너무나 많이 소유하니까 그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라고 할 정도였습니다. 사실 이 솔로몬에게 있어서만큼은 솔로몬이 은금이 많은 것은 사실 큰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솔로몬에게 재물이 많은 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약속하신 축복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지난 역대하 1장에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무엇을 주실지를 물으셨습니다. 솔로몬이 기브온에서 하나님께 수많은 제물과 1,000번째 그 예배를 드렸을 때에 솔로몬에게 물으셨죠. 그랬을 때에 솔로몬이 백성들을 바르게 재판하기 위해서 지혜를 달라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것을 기쁘게 보시고 솔로몬이 구한 지혜뿐만 아니라 많은 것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것이 역대하 1장 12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이 재물이 많은 것, 은금이 많은 것 자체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에게 주신 축복이었기 때문에, 약속이었기 때문에 그 자체가 많다라는 것이 크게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무엇이냐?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했던 그 지혜, 그 지혜를 사용하는 목적이 변질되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변질된 목적에 은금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 본문 23절과 24절 말씀, 23절과 24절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천하의 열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더라. 아멘. 네, 이 장면을 보시면 지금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해서 받은 지혜를 아주 엉뚱한 데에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본래 솔로몬은 왕으로서 백성들을 잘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나타나는 솔로몬이 지혜를 사용하는 모습은 지금 지혜를 팔아먹고 장사꾼이 되는 모습으로 변질된 것입니다. 자신의 명성을 위해서 사람들에게 그 지혜를 뽐내고 그 뽐낸 값으로 무엇을 받고 있습니까? 많은 재물들을, 은금을 쌓는 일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솔로몬은 이 은금을 쌓지 말라는 왕을 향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으로 병마를 두지 말라 하신 왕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 거기에 대해서 솔로몬은 어떤 모습으로 있었습니까? 우리 오늘 본문 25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5절입니다. 시작. 솔로몬의 병거 매는 말의 외양간은 4천이요 마병은 12,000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네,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수많은 그런 말들이 있었다, 마병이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말의 외양간이 4천이나 있었다. 그리고 마병은 12,000이다. 그리고 병거성도 있었다라고 합니다. 병거성은 이제 말을 관리하는 곳이죠. 병마를 관리하고 그렇게 그 병거성을 둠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많은 그런 말들을 관리하고 보관하는 그런 곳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병거성까지도 이스라엘 곳곳에 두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결국에 또 어기고 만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병마를 둔 것이 왜 큰 문제인가? 먼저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다라는 점이 큰 문제이죠. 이런 군사적인 문제에 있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병마를 의지하는 왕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오늘 본문 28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28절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솔로몬을 위하여 애굽과 각국에서 말들을 가져왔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이 정말 큰 문제입니다. 애굽으로 그 백성들을 가게 했다라는 것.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던, 그들을 꺼내어 주셨던 그 애굽으로부터 이제는 다시금 발걸음하지 않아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그 병마를 얻기 위하여서 애굽으로 다시 가지 말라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그 손길이 있는, 하나님께서 꺼내주셨던 그 애굽의 백성들을 병마를 다시 가져오게 하기 위해서 발걸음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왕으로서 백성들을 잘못 이끌고 있는 너무나 큰 범죄를 했던 것이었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 구원하신 역사들, 그 출애굽의 역사들에 완전히 역행하고 있는 그런 솔로몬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라는 말씀에 솔로몬은 어떻게 했습니까? 솔로몬은 정치 외교적인 목적으로 후궁을 700명을 두고 첩을 300명이나 두었습니다. 무려 1000명이나 되는 그런 이방 여인들을 자신의 아내로 맞이하게 됩니다. 그 아내들이 올 때 그냥 오지 않았죠. 각기 자신들이 섬기는 우상들을 끌고서 솔로몬에게로 옵니다. 그리고 그들은 요청하죠. 솔로몬에게 자신의 우상들을 위한 산당을 지어달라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우상을 위한 산당을 짓고 거기서 분향하고 제사를 지내면서 하나님을 버리는 이 솔로몬의 모습이 나타나게 된 것이죠.
다만 이 기록은 열왕기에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역대기에는, 오늘 우리가 읽은 역대기에는 기록이 빠져 있죠. 왜냐하면 어제 새벽 예배 때 국민호 목사님이 또 같이 잘 언급해 주신 부분인데, 역대기는 포로 후기 공동체가 이제 다시금 포로 생활에서 돌아와서 나라를 다시 세우는 그런 소망과 희망의 메시지를 주기 위한 것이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메시지를 가린 것입니다. 그러나 이 부분을 솔로몬의 그 모습과 그의 나라가 지금 내리막길에 있다라는 것을 숨길 수는 없는 것이죠. 내리막길에 있다라는 사실을 분명한 사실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읽을 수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죽음을 말하는 장면에서도 우리는 솔로몬의 이런 확실한 내리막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31절은 솔로몬의 죽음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러면서 솔로몬 왕을 이어서 르호보암이라는 아들이 이 사람을 대신해서 왕이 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르호보암이 누굽니까? 르호보암은 솔로몬의 아들인데 우상숭배와 배교의 대명사입니다. 남유다 왕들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고 배교의 길을 걸어갈 때 누구의 길을 걸어간다라고 말하느냐면 그가 르호보암의 길을 걸었더라라고 말할 정도로 이 우상숭배와 배교의 타락의 상징이 되어버린 사람이 바로 이 르호보암입니다. 그러니까 이 솔로몬의 내리막길이 죽음의 모습에 있어서도 너무나 확실하게 보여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머릿속에 계속해서 떠올랐던 단어는 변질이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함께 보았던 이 솔로몬의 모습은 백성을 위해서 지혜를 구하는 좋은 왕이었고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대단한 예배자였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하나님께 봉헌하고 거기서 놋제단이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많은 기름과 제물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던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봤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이 너무나 무너지고 변질되어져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변질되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왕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그가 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떠났더니 솔로몬의 모든 것이 변질되고 망가지게 된 것입니다. 솔로몬 자기 자신도 변질되고 그의 가정도 변질되고 그의 나라도 변질되어 내리막길을 걷게 되었던 것이죠. 솔로몬같이 하나님을 꿈에서 만나고 성전을 복원하고 대단한 예배와 제물을 드렸다 할지라도 말씀을 떠나면 변질되고 썩어버리는 것입니다. 냄새나는 것이죠.
솔로몬도 변질되는데 우리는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말씀 안에 있지 않는다면, 말씀을 버린다면 누구나 변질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는 말씀 안에서 살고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함으로 살아야 할 줄을 믿습니다. 한 사람의 변질을 보는 것은 너무나 가슴 아프고 슬픈 일입니다. 그런데 그 변질의 주인공이 우리 자신이 결코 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을 만나 감격하였던 그 구원의 감격이, 그 눈물이 우리 안에 마르지 않기를 원하고, 날마다 더욱더 말씀을 알며 날마다 더욱더 주님을 알기를 원하면서 주님과 동행하기를 바랬던 그 주님 앞에서의 첫 마음이 우리 안에서 잊혀지지 않길 원하고, 그 마음 가운데 날마다 말씀을 사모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변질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충성과 신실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